이천이십삼 학년도 삼월 기하 삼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의 타원씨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타원씨가 있고요. 우리가 단서들을 하나씩 다 써주는 게 좋죠. 그래서 하나씩 쓰면서 잘라서 우리가 봅시다. 그 다음에 타원씨가 두 직선 이거와 만나는 점 중 y좌표가 양수인 두 점을 각각 A, B라고 했다. 그래서 여기 A, 여기 B 이렇게 있죠. 그쵸? 그래서 X는 C랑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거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도 우리가 어떨 수밖에 없습니까? 우리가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도 그냥 이렇게 쫙 그을게요. 맞습니까? 그래서 지금 얘랑 요 길이랑 지금 서로 어떻게 된다? 어, 같다. 그쵸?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우리가 어, 수직으로 가면서 대칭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초점 A, B, 여기가 어, 초점이래네요. F를 지나는 쌍곡선이, 아, 여기가 쌍곡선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직선 이거와 만나는 점 중 F가 아닌 점을 우리가 뭐라고 했다? 어, 우리가 P라고 했다. 그쵸? 여기 우리가 P 이렇게 있고, 이 쌍곡선이 두 직선 어, 비에프, 비피와 만난 점 중 X좌표가 음수인 점을 우리가 뭐라고 했다? Q와 R. 아, 여기 음수인 게 이렇게 있구나. 세 점. 그래서 우리가 P, 그 다음에 Q, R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무슨 삼각형이다? 어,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 정삼각형이라고 하면 각도를 다 써주면 되겠죠? 여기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게 여기가 이렇게 우리가 그었을 때 이쪽이 직각인 거죠? 그럼 여기도 우리가 직각이기 때문에 이쪽이 지금 몇 도 나온다? 삼십 도 나온다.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가 직각, 여기는 지금 몇 도? 육십 도. 이렇게 우리가 아, 쓸 수가 있겠죠. 그쵸? 아, 이렇게 우리가 표현이 가능하다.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 우리가 좀 써보죠. 여기가 이씨였습니다. 그쵸? 아는 것도 써보고 우리가 잘라서 좀 보죠. 이씨라고 해주면 어, 우리가 어, 요거 때 요거가 어, 일 대 루트 삼에 대한 비로 우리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이씨가 돼야 되겠습니다. 여기다 루트 삼 배 해줘야 얘 길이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요 길이는 지금 이제 뭐가 되니까 비에프에 대한 길이는 어, 루트 삼분의 사씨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아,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가 있고, 여기가 지금 정삼각형이라고 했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지금 어떻죠? 같죠? 그럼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 높이가 같으니까 이렇게 그었을 때 요 길이랑 요 길이랑도 같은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다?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이을 수가 있다. 그러면 지금 이 비에프 다시 길이나 여기 에이에프의 길이나 같고 요 길이도 동일한 거죠. 그쵸? 그래서 아, 우리가 요 길이도 똑같이 뭐가 된다? 루트 삼분의 이씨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직각이고요. 그러면 요 길이도 다시 써보자. 루트 삼분의 사 씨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가 있겠다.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 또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뭡니까? 여기가, 여기 각도가 지금 반땡이 됐다. 이런 얘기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한번 볼게요. 어, 타원 C의 장축의 길이와 타원 C의 어, 장축의 길이와, 그럼 장축의 길이는 우리가 C로 표현할 수 있죠. 요 길인데 얘랑 얘랑 더한 거니까 어, 루트 삼분의 육 씨. 삼각형, 그 다음에 비큐알, 여기 보면 B, 어, 큐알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의 삼각형의 둘레 길이의 차는 삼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삼각형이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요, 여기서 이렇게 간 거와 여기서 이렇게 간 거가 서로 어떻게 돼야 되죠? 우리 같아야 되죠? 삼각형 우리가 비큐알이라고 했을 때 여기 비큐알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여기다가 좀 확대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그쵸? 눈이 좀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좀 확대해서 다시 그려보면서 이해해 주는 게 좋습니다. 비큐알이라고 했는데 어, 요 삼각형이 지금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갔을 때랑 지금 이렇게 우리가 간 거죠. 이 길이들은 같고, 그쵸? 여기서 그럼 이렇게 간 거와 이렇게 간 것도 서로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같아야 되죠. 즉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어떻게 돼야 된다? 우리가 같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죠. 여기가 지금 뭐기 때문에 이 쌍곡선의 초점이 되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간 거와 이렇게 간 게 같은 것이죠. 그쵸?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A고, 그러면 여기도 지금 이등변이 먼저는 되는 거니까 우리가 수직으로 내릴 수가 있고 여기가 삼십 도다. 그런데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어, 어떤 A로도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삼각형, 그쵸? 이 삼각형의 둘레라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이 지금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다? 어, 정삼각형이 되는 것이다. 여기가 육십 도면 여기 이등변이면 여기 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거의 차는 지금 얼마다? 삼이다. 이러한 단서를 우리가 하나 얻어둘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했다. 그러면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어, 여기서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것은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쌍곡선의 또 정의, 그쵸? 우리가 그 정의를 또 어, 이용하자. 그러면 어떻게 이용할 수 있죠? 여기서 지금 보면 여기 삼십 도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삼십 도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 비알이 있죠? 여기서 A까지 이렇게 우리가 연결을 할게요. 그럼 봅시다. 얘에서 얘를 뺀 게 요 주축의 길이랑 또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어, 같아야 되겠죠. 그쵸? 아, 이거를 써줄 수 있냐 없냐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어떤 우리가 어, D라고 이렇게 잡아주면 우리가 D에서 어떻게 하자? 어, 비알, 비알에 대한 길이는 A 뺀 게 주축의 길이. 주축의 길이는 지금 뭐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요거 뺀 거는 어, 얘가 되는 것이죠. 그쵸? 그래서 지금 뭐라고 써줄 수 있다? 빼준 게 루트 삼분의 이씨다. 그쵸? 우리가 얘에서 얘 뺀 거나, 그쵸? 얘에서 얘 뺀 거나 같아야 되는 것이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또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게 여기 지금 어, B랑 R이랑 A 이렇게 썼을 때 여기가 small a고 여기가 D고 요 전체의 길이는 지금 뭐가 되는 겁니까? 어, 루트 어, 여기는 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이씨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여기가 지금 몇 도다? 아, 삼십 도다. 이렇게 우리가 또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또 뭘 쓸 수 있다? 코사인 법칙을 쓸 수가 있겠다. 그래서 코사인 삼십 도는 이 곱하기 A 곱하기 이씨, 그 다음에 어, A제곱 더하기 사 씨제곱 빼기 D제곱으로 이렇게 쓸 수 있고 코사인 삼십 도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우리가 돼서 여기 여기 약분을 할 수가 있겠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사 씨제곱 빼기 D제곱은 뭐가 된다? 어, 이 루트 삼 에이씨로도 표현이 가능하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얘, 얘, 얘를 이용해서 연립을 해주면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쵸? 그리고 에이에프, 이제 궁극적인 목적은 이거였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육십 곱하기 에이에프에 대한 길이가 뭐죠? 루트 삼분의 이씨니까 아, C에 대한 값만 알면 되겠다. 이러한 뜻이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풀어보죠. 그럼 먼저 D부터 없애볼까요? D는 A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이씨가 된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A제곱 더하기 사 씨제곱, 그 다음에 어, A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이씨의 제곱은 이 루트 삼 에이씨가 된다. 그래서 정리하면 사 씨제곱 빼기 A제곱에 두 배를 해주면 루트 삼분의 사 에이씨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제곱을 해주면 어, 삼분의 사 씨제곱이 이 루트 삼 에이씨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을 것이다. 그럼 이거 이거 약분이 되고요. 얘랑 얘랑 써주면 삼분의 십이에다가 팔 씨에 대한 제곱이고, 어, 얘는 뭐가 되죠? 삼분의 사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삼분의 어, 얘가 십 루트 삼 에이씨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 있다. 이거 이거 약분을 해주고 우리가 C도 약분을 하나 해줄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팔 씨는 십 루트 삼 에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쵸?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이 되겠다. 그러면 이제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얘와 얘를 서로 연립해서 풀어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다 왔습니다. 한번 해보죠. 십 루트 삼 에이가 팔 씨죠? 요 밑에 있는 식에 의하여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어, 여기서는, 어, 삼 에이는 어, 얘 유리화 할까요? 얘 유리화? 그럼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주면 이 루트 삼 씨 빼기 어, 삼 이렇게 우리가 써줄 수가 있다. 그러면 A라는 것은 삼분의 삼으로 약분을 해주면 우리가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 여기다가 이제 넣어보죠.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 루트 삼에 삼분의 이 루트 삼 씨 빼기 일이 우리가 팔 씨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계산하죠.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십 씨 이렇게 써주고요. 빼기 십 루트 삼이 팔 씨가 된다. 그래서 십이 씨가 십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씨는 이로 약분을 해주면 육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됐다. 따라서 이제 정답은요, 육십에다가 루트 삼분의 이에다가 씨가 육분의 오 루트 삼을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럼 이거 약분하고 이거 약분하면 삼이니까 이것도 약분하면 이십이 돼서 정답이 얼마다? 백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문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단서들을 항상 쓰자. 그리고 문자는 어, 줄여주는 게 좋은데 선생님이 문자를 또 하나 이렇게 D를 잡아서 했기 때문에 어, 식세계 문자 세계로 우리가 연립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단서들을 다 항상 지금 얘기했듯이 육십 도, 육십 도 이런 거 써주고, 여기가 우리가 이등변이나 정삼각형은 항상 수직으로 내리는 거죠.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해줘야 되겠고, 얘랑 얘랑 뺀 게 주축의 길이랑 같고, 또 여기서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요. 그렇죠? 요거를 발견할 수 있냐 없냐가 포인트였을 거예요. 같아요. 요 조그만 삼각형 이거 이거 쓸 수 있는 거, 그쵸? 그래서 얘랑 얘랑 뺀 게 요 주축의 길이랑 같다랑 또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쵸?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연립을 하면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